라이브 방송이 여기 있다. 라이브. 켜진 거야? 안 봐지는데? 왜 안 눌러질까요? 진입이 안 되는데? 들어가져요?
나오고 있는데요? 20명이나 들어와 계신데?
그래요? 근데 나 이거 왜 안 눌러지지?
맞춰보세요. <laughs>
내 핸드폰이 이상한 건가? 뭐 채팅창도 보고 해야 되는데 안 눌러지네. 너 뭐야?
자, 이거 이제 화면 소리 줄이시고요.
왜 안 눌러졌어요? 네.
채팅 보시면서 대화하시면 돼요.
와. 안녕하세요. 하하하. 하하하. 억지 웃음. 이번 추석 때 오시나요? 어딜 가야 되는 거지? <laughs> 자, 일단은 제가 오늘 이거 라이브 방송을 킨 게 사실은 방송하려는 게 아니라 9월 12일 날 저희가 이제 준비된, 이거 내 소리를 들으니까 되게 헷갈린다.
소리 줄이고 하세요. 네, 줄이고.
네.
채팅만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요.
네.
이 소리를 들으니까 이상하다.
네.
반갑습니다. 인드라님 반갑습니다. 오늘 만나냐고요? 지금 저희가 9월 12일 날 준비하고 있는 라이브 방송 때문에 영상을 키게 됐어요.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라이브 방송을 키게 됐고, 그 다음에 여기 저희가 뒤쪽에 여기도 뭐 아크릴로 짜고 원모터스 로고를 새기고 해서 준비하고 있고요. 좀 그래도 영상에 좀 깔끔하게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 하시는 세 분을 모시고 하다 보니까 인원이 4명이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4채널 마이크도 사고 뭐 이래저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콜라보 감사합니다. 아, 좋은 내용을 많이 담아야 되는데 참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오늘은 지금 4명을 모시고, 저까지 4명이죠. 4명에서 9월 12일 날 라이브 방송하는 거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킨 거고요. 잘 송출이 되는지 아니면 마이크는 잘 들어가는지 뭐 여러 가지들을 먼저 확인하기 위해서 한번 켜봤어요. 네, 오늘은 그냥 잠깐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네. 그리고 어제 새벽까지 해서 그런지 안 잡히는 차들이 몇 개 잡혀서 아주 뿌듯합니다. 참 이 자동차 정비가 참 힘든 일이 많아요. 그리고 뭐 모듈 수리도 잘 됐고, 뭐 ECU 교환하는 것도 잘 됐고, 리레나 불량난 것도 저희가 제작한 걸로 해서 잘 됐고, 뭐, 예, 다 잘 돼서, 대출도 잘 돼서 <laughs> 제가 지금 대출이 잘 돼서 얼굴이 폈어요. 얼굴이. 아, 사는 얘기입니다. 사는 얘기. 대출이 됐습니다. 원모터스를 믿고 대출을 해주셨어요. 아, 돈 좀 버세요. 자선사업 하지 마시고. 뭐 언젠간 뭐 알아주시지 않겠습니까? 늘 그렇지만 항상 긍정적으로 제가 받을 만큼 소신 있게 정비를 하다 보면 많이들 알아주시고 좋은 일이 일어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은 그냥 이게 뭐야, 이게 지금 테스트 방송이에요. 테스트 방송. 네, 라이브 방송이라기보다는 테스트 방송. 사는 얘기를 좀 할까? 저는 어렸을 때 이제 나이가 들고 보니까 어렵게 살아서 하고 싶은 것도 많았고 못 가져본 것도 많고 갖고 싶은 것도 많고 뭐 이런 게 되게 많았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나이를 먹으니까 그것들에 대한 이제 집착이 생기는 거 있죠. 뭐 집착이 생기더라고요. 지금 어쨌든 저 그냥 사는 얘기만 잠깐 할게요. 저는 어릴 때 밖에서 놀기 좋아하고 게임 좋아하고 막 그랬거든요. 그 다음에 뭐 곤충 같은 거나 동물 같은 거 키우는 거 좋아하고 항상 그랬는데, 그래서 그런지 어항을 5개를 놓고 거북이 키우고 우파루파 키우고 뭐 도마뱀도 키우고 그러거든요. 근데 아들이 똑같이 닮았어요. 그런 것들이 어릴 때 못하다 보니까 어릴 때 그 붉은귀 거북이라고 해서 청거북이라는 거를 애들이 들고 다녔었는데 너무 갖고 싶었어요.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원체 그런 걸 좋아했기 때문에 뭐 박쥐도 잡고 그랬는데 너무 갖고 싶었는데 그 어렸을 때 못했던 것들을 이제 나이를 먹고 나서 조금씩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옛날에 우리 패밀리 아세요? 오락기? 팩 꽂아가지고 하는 거? 8비트짜리? 그 패밀리의 슈퍼마리오가 너무 하고 싶었는데 형편이 안 돼서 그때 그 당시에 25,000원인가 했었던 것 같은데 패밀리 오락기조차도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오락기 사는 걸 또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오락기랑 LED 작업등에 또 미쳐 있습니다. 작업등, LED 작업등 되게 좋아하고요. 뭐 키우는 거 좋아하고. 그러니까 어릴 때 못했던 걸 지금 나이 먹어서 갈구를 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오락기 좋아하고 그랬거든요. 예, 그래서 뭐 오락기도 뭐 많이 사고 그랬어요. 고집은 그렇게 안 센데. <laughs> 고집은 그렇게 안 세고요. 근데 나이가 먹고 나서 이제 그래도 돈적인 여유가 조금이라도 생기니까 하나하나씩 이제 과거에 못했던 거 아니면은 진짜 추억을 먹고 산다고 하잖아요. 남자들이 특히나 그러는데 추억을 먹고 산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제가 뭘 하기 시작하냐면 고등학교 때 게임방에서 살았거든요. 그때 레인보우 식스하고 그때 당시에 이제 스타크래프트, 그 다음에 디아블로 2, 뭐 리니지도 있었는데 저 리니지는 안 했어요. 왜냐면 그래픽이 너무 그지 같아서 아 뭐 이딴 게임을 하나 싶어갖고 그때 디아블로로 하면서 막 날밤을 샜던 걸로 이제 기억이 많이 나요. 그래서 지금 다시 스타크래프트도 가끔 하고요. 디아블로도 가끔 합니다. 그 옛날 추억에 젖어서 뭐 그때처럼 미쳐서 하진 않지만. 그리고 저희 지금 그 여기 사무실에요. 철권이 있어요. 철권. <laughs> 저기 철권. 저 철권도, 철권 태그 토너먼트가 저 고등학교 때 이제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또 그 고등학교 때 생각이 나서 철권 태그 토너먼트 딱 원, 태그 토너먼트 1을 또 사갖고 저기다 갖다 놨어요. 하지도 않는데 그냥 그 옛날 감성. 예. 정말 믿을 수 없는 정비소가 우리 집 주변에 가까이 있는 것도 복이죠. 두세 군데 돌면서 안 고치는 돈 나오면 정말 환장합니다. 지금 하나 해결한 게 이제 마세라티 르반떼거든요. 이리저리 돌다 왔고 엔진 작업도 하고 뭐 이래저래 했는데 엔진 부조가 안 잡혔어요. 그래갖고 뭐 우리가 압축 압력도 보고 점화 코일 문제인가 해서 점화 코일도 보고 했는데 인젝터 파형이 이상하게 나와서 ECU 쪽으로 의심을 해서 딴 데서 뭐 인젝터면 보면 다 갈아서 왔더라고요. 근데 엔진 이상 없고 점화 이상 없고 하다 보니까 ECU를 중고로 클론 작업을 해서 교체를 했는데 실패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것저것 뜯어보고 고생하다가 원인을 찾은 것 같아요. 아마 그 엔진 그 긴 메인 배선이 끊어졌어요. 어디선가 찾을 수는 없지만 왜 이렇게 지금 희한한 차들이 많이 들어오는지 어렵습니다. 헌차 고치는 프로젝트는 그냥 유튜브 그 우리 구독자들의 이제 볼거리 뭐 이런 것 때문에 했는데 지금 폐차장에서 그래서 티브론 터블런스가 나왔대요. 그리고 전화가 왔더라고요. 사장님 티블론 터블런스가 나왔어요. 아 그래요? 나 그 엔진 전문인데? 그러면서 신나갖고 전화를 받았는데 사진이 안 오네. 부식만 너무 심하지 않으면 살게요 그랬는데 아직 전화는 안 오고 있습니다. 확장 이전은 같은 곳, 이제 멀지 않은 곳이에요. 멀지 않은 곳이고. 아, 저 사람 좋아 보이나요? 너무 감사합니다. 레트로 감성. 확장 이전 그 고민 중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참, 이게 공장을 옮긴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다 보니까. 그리고 저희 원모터스 인천점에 오시면 사장님과 태그 토너먼트 철권 대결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래도 동네에서 한 가닥 했었거든요. 술 안 먹고 다이어트 하시나요? 살 좀 빠졌죠? <laughs> 술은 그냥 이렇게 이 주어진 일이 너무 막중하고 이제 어려운 일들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잘 안 먹게 돼요. 몸이 힘들고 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술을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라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해서 술을 먹지 제가 일부러 술을 찾아서 먹고 그러진 않아요. 근데 사람 만나면서 술을 먹어도 그냥 어지간한 사람들, 잘 먹는 사람들만큼은 먹어요. 근데 제가 찾아서 먹진 않습니다. 살이 좀 빠졌죠?
BMW 520입니다. 아직 보증 만료 전인데 미션 오일 교환 시 문제가 되면 보증이 안 된다고 합니다만 8만 킬로인데 지금 교환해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을까요? 8만 킬로 정도면 미션 오일 교환해야죠. 아마 안 생길 거예요. 괜찮습니다. 8만 킬로면 미션 오일 교환하세요. 진동으로 문의드렸던 S400D인데 높여봐도 엔진 진동은 그대로입니다. 주행 중에는 진동이 아예 없는데 정차 시에만 진동이 엄청 심합니다. 그런 진동은요, 사설에서 수리를 해도요, 되게 어려운 부분이 많아요. 되게 변수도 많고, 그 진동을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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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그게 어려운 건데, 저도 그 진동을 측정하는 제가 장비까지 만들고 사고 연구를 했었거든요. 정말 고가의 장비는 몇 천만 원 하더라고요. 진짜 이걸 사볼까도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진동을 측정하는 거를 뭐를 샀냐면요, 그 노크 센서로 만들었어요. 자동차의 노크 센서. 자동차의 엔진의 떨림, 진동을 이제 감지를 해서 이게 그 노크가 나는지 확인하는 노크 센서가 있거든요. 그걸로 스코프로 해서 엔진 진동을 보려고 노크 센서로 이제 장비를 만들기도 했거든요. 근데 이 진동은 상당히 힘들어요. 근데 이거 차고 높이나 어떤 다른 문제 때문에 그런다고 하면 그 자동차의 휠 있잖아요. 휠 가운데에 휠캡이 있거든요. 그 휠캡을 빼면 등속 조인트 드라이브 샤프트, 정정, 드라이브 샤프트 볼트가 보여요. 그 볼트를 풀면 진동이 사라지는 차들이 많았어요. 그거는 다 하체 때문에 진동이 왔던 차들이 그랬습니다. 지금까지 정비했던 엔진 중에 가장 힘들게 했던 엔진, 저 정말 페라리 360 모데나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잘 모르고 지침서를 막 사고 했는데도 너무 어려웠어요. 왜냐면 이 타이밍 맞추는 거랑 이런 것들이 제가 기존에 생각하는 기계적인 부분이랑 너무 많이 틀려서, 뭐 캠축에다가 다이얼 게이지를 설치하고 크랑크 축에다가 각도계를 설치하고 막 그래서 타임벨트를 교환하는 거였는데 타임벨트를 그냥 교환하면 상관이 없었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오일 조금 새는 게 너무 눈에 걸리는 거야. 그래서 그거 볼트 하나 딱 풀었더니 이제 타이밍이 잘못되면서 문제가 되는 차량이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엄청 고생했죠. 엄청.
예. 뭐 나머지는 뭐 크게 엔진 정비하면서 어려운 건 없어요. 예. 이제 그 고장 진단하는 게 힘들지 엔진 정비하면서 어려웠던 거는 많이 없고요. 신품 불량 난 게 가장 힘듭니다. 신품 불량 난 게. 옛날에 550i였어요. BMW 550i. Separator라는 애가 rocker arm 커버 내부에 장착이 되어 있는데 걔 때문에 부조가 생겼어요. 근데 separator 신품으로 갈은 거거든요. 신품 불량 났어요. 그 부조를 찾기 위해서 그 손도 안 들어가는 차를 엄청나게 고생하면서 했어요. 신품으로 교환했기 때문에 그 부품은 아닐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결국 신품 불량이었어요. 그래서 정비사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게 부품의 신품 불량. 정말 짜증납니다. 정말. 사장님, GLC 220D 쿠페를 타고 있습니다. 엑셀 밟았다 떼도 속도가 줄어들 때 하부에서 딱딱딱 소리가 나요. 날 때도 있고 안 날 때도 있고. 무슨 소리인지 아시나요? 속도가 줄어들 때, 엑셀을 밟았다 떼고 속도가 줄어들 때 하부에서 딱딱 소리가 난다. 이건 굉장히 난해한 소리인데, 악셀을 밟아서 가속을 했다가 RPM을 놓으면 엔진 회전수는 이제 점점 줄어들겠죠. 그러면서 엔진 쪽에서 나는 건지 아니면 프로펠러 샤프트나 이런 쪽에서 나는 건지, 네, 그런 것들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소리도 한번 들어보고. 그 다음에 신품 불량이 정비사를 정말 힘들게 하는데 뭐가 문제냐면 그 소비자의 비용을 아껴드리기 위해서 애프터마켓 제품을 쓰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소비자의 금액을 줄여드리기 위해서 애프터마켓 제품을 쓰는데 그 소비자의 비용을 줄여드리기 위해서 쓰는 거잖아요. 근데 불량이 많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나름 생각해서 소비자 비용을 줄여주겠다고 했는데 그 신품 불량 난 것 때문에 시간적으로 손해를 많이 보고 소비자한테도 이제 언제 끝나냐는 재촉을 받고 욕을 먹고 막 이러다 보니까 정말 짜증나요. 정말 신품 불량 찾기도 어렵고. 네. 일단 오늘 그 라이브 방송을 잠깐 킨 건 이 9월 12일 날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지금 켜본 거고요. 어쨌든 잘 송출되는 거 확인했고, 잘 나오는 거 확인했고, 소통도 잘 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9월 10일 날, 9월 12일 날 라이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마지막으로 그래도 켰으니까 좀 아쉽잖아요. 한 질문 2개 정도 받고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10일날 모여서 대화만 하는 거는 사실은 뭐 음식을 먹으면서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음주 문제가 <laughs> 나와서 저는 그냥 뭐 먹어도 그만 안 먹어도 그만인데, 그런 뭐 이제 어쨌든 중요한 대화를 하거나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 실수나 말실수나 뭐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술은 안 먹는 걸로 하고요. 뭐 먹는다면 맥주 한 캔 정도 먹으려나? 뭐 그러면서 음식도 먹고 그 다음에 주제에 대한 내용도 이야기하고 질문도 받고 이런 시간을 아마 갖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질문이 없으시면 테스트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차량 한 대를 같이 정비해 보는 거, 사실 뭐 살짝 그것도 생각해 봤거든요. 각자 이제 어려운 일들에 처하고 안 잡히는 차들을 같이 가서 연구하고 같이 가서 고민을 하고 같이 가서 진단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뭐 서로가 잘하는 부분들이 있을 거니까 그런 것들로 해서 차를 하나 섭외해서 그걸 고치는 영상, 그러니까 이제 진단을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고치는 영상도 한번 찍어보고 싶기도 한데 재밌을 것 같긴 해요. 네, 그럼 이제 질문이 없으시니까 이걸로 그 테스트 방송은 마무리를 하고요. 12일 날, 9월 12일 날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